오케이, 위로. 조심. 준영아. <laughs> 야, 유니크다. 왔다. 노코잔도 나쁘진 않은데, 어, 지금 상황에서는 노코잔도 나쁘진 않은데, 과연, 아홉. 솔론 가져오라고 했다. 컷? 어. <laughs> 아이드 솔론 M L M L 아이드 T 솔론 카트. 솔론 엘론 가져와라. <laughs> 아니, 너무 많이 주는 거 아니야? 헬 초반까지 저를 책임져줄 무기입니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M L 아이드 티르 솔론 사십에서 백. 그리고 치명타 고정으로 붙고 칠 나업 있고 유니크 반지다. 레이븐 가라? <laughs> 지금은 차라리 조던보다 갑니까? 아홉. 유니크 반지 또 떴다. 야, 탈벨트도 떴는데? 지금은 레이븐이 떠야 됩니다. 아우씨. 막타컷? 교복이다. <laughs> 삼십오 레즈부터 십삼 피해 감소가 만땅입니다. 와우! 야, 거의 만땅급인데? 거의 만땅급 하는 무기인 것 같습니다.
더 소지할 수 없어.
먹고 먹고 버리고. 와우! 민첩이 이만 더 높았으면 민첩도 만땅이에요. 명중률은 사십팔이 만땅입니다.
빛이시여,
스타일고고
소지할 수 없.
버려. 거기다 붙여. 와우! 왜 이러지 오늘? 야, 피가 어디 갔니 근데? 이것이 바로 페이지 블레이드 바로 떴다. 하. 페블이 바로 떴네. 기왕이면은 고급 페블로 좀 떠주지.
짐이 너무 많아.
팔론? <laughs> 야, 팔론이 여기서 나와?
요콩. 하, 이걸 만드는구나. 만땅 떠라. 제발 만땅 떠라. 삼백오십 정도미 만땅. 오, 나쁘지 않다. 삼백삼십이 층 나쁘지 않네요. 음, 그래서 지금 바로 착용할 수가 있습니다. 민첩을 제가 딱 맞춰놨거든요. 위로. 어? 역시 돌멩이다. 얼탱이가 없네. 제발 골룸. 티르룬. 죽음 완성. 어? 말티르 현명눈 나왔다. 현명. 에테이속 갑옷에 작업하는 게 당연히 좋긴 한데 맨땅이니까 말로 나온 김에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말, 티르, 신중이네, 신중. 어, 현명이 아니고 신중으로 뜨네요. 이십육 원래 백육십육 방상. 어, 이거 착용하고 원래 지도 그래도 나름 빵빵하게 나오죠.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신중. <laughs> 이걸 맨땅 중에 만드네. 네, 보석 비쌉니다. 그래서 제가 저거 혹시나 돈 부족할 때 팔려고 재워놨습니다. 컷! 탈머리로 마무리.
더럽힐 수 없을 거다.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육십육까지는 나왔는데 육십사까지는 안 나왔습니다. 맨땅의 마무리. 유종의 미를 거둡시다. 옴누 받고 랑벨마님 걱정하지 마시고 축하드립니다.